네, 안녕하세요. 채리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오래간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인사를 해서 그런지 굉장히 손발에 땀이 나는데요. 예, 저는 잘 도착했고요. 그리고 미국에서 멤버 될 분하고 같이 연습도 하고 그리고 같이 한국에 왔는데요. 저희가 한 15일경, 15일 후에 여러분께 모든 걸 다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아직 확실하지 않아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15일 후면요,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멤버는 여러 가지 소문이 많았어요. 뭐 두 명이서 한다, 세 명이서 한다, 아니면 뭐 떼를 지어서 네 명이서 한다, 뭐 다섯 명이서 한다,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것도 <laughs> 15일 후에 모든 걸 다 밝혀드릴게요. 저희 음악의 주를 이룰 곡은 아마도 제가 <laughs> 사랑하는 힙합이 아닐까. 아이고, 떨려요, 굉장히. 요즘에 여자 가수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어떤 스타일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저희 팀만의 개성이 뚜렷할 거예요. 그래서 경쟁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. 제가 미국에 있는 동안 어버이날을 어머니 아버지를 못 챙겨드렸거든요. 근데 저를 아껴주시는 팬 여러분들이 어머니 아버지께 카네이션 같은 선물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 없는 동안 어머니 아버지 챙겨주신 팬 여러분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새로운 멤버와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. 그때까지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